여러분, 오늘 정다각형의 둘레 구하는 거 같이 공부합시다. 둘레 구하는 거 하고 분수의 뺄셈 뒷부분은 다음 수학 시간에 또 하고 하자. 한꺼번에 많은 계산을 하면 머리가 아플 거야. 쥐난다. 그래서 둘레 계산 어제 했던 거 까먹지 않게 다시 한번 들어갈 거야. 둘레는 우리 길이라고 했어. 길이. 기억나지? 수학책 110쪽입니다. 그래서 둘레란 가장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 수학책 110쪽 길이가 3cm인 색막대를 사용하여 정다각형을 만들어 보세요. 준비물 10 뒤에 있단 소리야. 그거 이용해서 정다각형 둘레 해보세요. 길이가 3cm인 색막대 뒤에 있다. 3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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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cm야. 그럼 3cm가 이거는 총 3cm가 4개가 모인 거야. 그럼 요 정다각형의 둘레는 몇일까요? 3cm가 4개네. 그럼 얘는 12cm겠지? 오케이? 그럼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모였어. 그치? 3cm가 5개야. 그럼 얘는 둘레가 15cm인 거야. 구할 수 있겠지? 어렵지 않지? 그럼 여러분 이걸 그대로 가겠습니다. 111쪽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5cm인 정구각형이야. 5가 몇 개란 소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란 소리야. 오케이? 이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오케이? 그 다음 정다각형의 둘레가 각각 24cm야. 요 세 개를 더한 게 24래. 그럼 요 하나는 몇 cm냐야? 할 수 있겠지? 24 나누기 뭐 하면 돼? 3. 몇 cm예요? 8cm지? 8cm. 그럼 이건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야. 6개를 더한 게 24cm야. 그럼 요거는 어떻게 구해? 24cm 나누기 6 나오겠지? 4cm. 수학 익힘책 70, 71쪽 풀어보세요. 이해됐지? 즉, 정다각형의 둘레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변의 수를 하면 나옵니다. 화이팅!